어, 에스엔에스에 그런 글을 어, 보았습니다. 어, 어떤 글이냐면요. 네, 넥타이를 좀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떤 글이냐면요. 어, 내 인생처럼 춥습니다. 라는 글귀였습니다. <laughs> 네, 그 글을 보면서 아, 참 마음이 뭔가 짠하고 그리고 어, 뭔가 남일 같지 않고 어, 그런 마음이 어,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더라고요. 공감의 댓글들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에스엔에스에서 봤던 그 글귀가 다시금 좀 떠올랐습니다. 우리 인생이 참 춥다라는 표현 많이 하고 참 겨울 같다, <clears throat> 쉽지 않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하시는데 그 정말 추운 인생 속에 어, 우리가 어떻게 따뜻해질 수 있을까? 그 추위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아까 우리가 큰 소리는 아니지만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도 춥지 않을 수 있는 그 방법은 도대체 무엇일까? 어, 오늘 나훔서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메시지를 함께 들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어, 나훔이라는 곳입니다. 좀 생소한 부분인데요. 어쩌면 한 번도 안 읽어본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 나훔서에 기록될, 이 나훔서가 기록될 당시의 이 시대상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 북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아시리아에게 어, 멸망을 당하고 이제 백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남유다가 아시리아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어, 그런 시대 상황에 있었습니다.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남유다 사람들은 이 백여 년의 그 시간 동안 수많은 믿음의 동료들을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 음, 하나님을 섬긴다는 그 이유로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이 그 긴 시간 동안 수도 없이 무참하게 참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어, 그들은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계속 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을 이렇게 힘들게 했던 이 아시리아라는 나라는요, 이들 이 민족은요, 굉장히 잔인하기로 명성이 높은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어, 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 어떻게 서로 사람이 저렇게까지 잔인할 수 있을까 하는 어, 그런 사람들 많이 나오는데요. 어, 이 아시리아 민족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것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훨씬 더 잔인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들이 어느 정도 끔찍했냐면 <clears throat> 사람을 말뚝에 꿰입니다. 말뚝에 어, 한 사람을 그냥 말뚝으로 박는 그 정도가 아니라 기, 기다란 말뚝에 사람을 이렇게 굴비 엮듯이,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그렇게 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꿰어진 사람들을 그렇게 꿰는 것만으로도 너무 비참하고 너무 끔찍한데 그 사람들을 산채로 가죽을 벗기는 그런 일들을 했던 민족입니다. 음, 심지어 성경상의 이런 그 장면들을 또 보면 아이를 벤 여인의 배를 갈라서 <clears throat> 산채로 그 배를 갈라서 그 아이를 끄집어내는 그런 끔찍한 일들을 했던 그 민족이 이 아시리아라는 이 나라, 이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했을까? 이렇게 끔찍한 일들을 왜 했을까 하는 것인데요. 어, 이렇게 잔인하게 한 나라를 멸망시키고 그 나라의 사람들을 잡아서 이렇게 잔인하게 죽이면 그 옆에 있는 나라들이 그 모습을 보겠죠. 그 끔찍한 모습을 보고 무서워서 일어나지 못합니다. 감히 이 나라에게 덤빌 생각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시리아가 이런 공포 정치를 어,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끔찍한 잔인한 민족인 이 아시리아가 남유다를 계속 괴롭히는 것입니다. 계속 힘들게 하는데요. 그 기간이 지금 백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갑니다. 그 백여 년 동안 어, 이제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 건지, 어쩌면 하나님의 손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세월을 지금 남유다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삶, 참 긴 겨울과 같은 그런 삶을 그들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 그들이 이런 힘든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해 했던 외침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심정을 토로하는 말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도대체 뭐하고 계신 겁니까? 이렇게 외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지금 이 순간 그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일하고 계신 건 맞습니까? 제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고난받고 있는데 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아마 이런 심정, 이런 외침이 있지 않았을까요? 하박국도 똑같은 외침을 하나님께 외쳤습니다. 하박국 일 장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밑에 있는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 내가 정말 포악한 일을 당했습니다. 너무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횡포가 너무나도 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목 놓아 외치는데 그들에게 하나님은 대답조차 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이 남유다 사람들, 그 사람, 사람들에게 어, 선지자 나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나훔 일 장 이 절을 통해서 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일 장 이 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네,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어, 이 남유다 백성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느낌입니까? 지금 이 구절이 조금 무서운 느낌입니다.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 어, 우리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사랑과 그 은혜의 자비의 하나님과는 어, 사실 좀 너무 다른 모습의 하나님입니다. 어, 나랑 좀 상관없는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어, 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무서운 얘기 하시는 걸까 어, 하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 나훔서를 대하는 이, 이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이 표현, 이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이요, 이 단어가 우리와 다른 울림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시인데요. 어, 그 시의 맛을 살려서 조금 다시 한번 번역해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질투의 하나님, 보복의 여호와, 분노의 여호와, 자기를 거스르는 자를 향한 보복의 여호와, 그분이 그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분노를 품고 계신다. 같은 이야기인데요. 어, 지금 살펴본 것과 같이 나훔서가 지금 처음 가장 앞부분에 이야기하는 것은요, 질투의 하나님, 보복과 분노의 여호와입니다. 조금 무서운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그 의미를 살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죠. 어, 이런 표현을 왜 나훔서 앞부분, 첫 부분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 단어적인 의미를 통해서 그 해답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이 질투라는 단어는 카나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어, 이 사용되어지는 대상에 따라서 두 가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어느 대상에게 쓰였느냐에 따라서 두 가지 의미로 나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사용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 단어를 사용할 때, 이때에는 열심, 열정 이런 뜻으로 이 단어가 번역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시는데 열심을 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맺은 그 언약을 철저하게 지켜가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꾸준한 열정, 그것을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 단어가 딱 들려졌을 때, 질투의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이 들려졌을 때 그들 가슴 속에는 우리가 지금 대하는 것처럼 어떤 무서운 그런 감정보다는 어, 그들의 가슴 속에 울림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지. 그렇지, 하나님 우리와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을 다하고 계시는 분이시지. 우리를 향한 열정을 쏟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지. 이렇게 느낄 수 있었다는 것이죠. 백여 년 동안 그렇게 끔찍하게 살았는데, 백여 년 동안 하나님 어디 계신지도 모른 채 그렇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외치면서 살았었는데 이 단어를 통해서 그들이 다시금 깨닫게 된 거죠. 아 하고 깨닫게 된 거죠. 여전히 살아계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열심을 내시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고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열정을 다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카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라는 그 울림이 이 단어를 통해 그들 가운데 울려졌던 것입니다. 첫 번째 경우는 그건데요. 어, 그럼 두 번째 경우는 무엇일까 하는 거죠. 그 대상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 하나님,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쓰일 때입니다. 이, 이때는 이 질투, 보복이라는 그런 강력한 의미로 사용되어지게 됩니다. 어떤 겁니까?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백성을 힘들게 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에게는 분노하시겠다는 겁니다. 진노하시고 벌을 내리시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러신 분이심을 나타낼 때, 그 하나님의 분노에 대해 나타낼 때 이 단어를 통하여서 어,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시리아를 그냥 두는 것이 하나님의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그 분노, 하나님의 진노를 더디하실 뿐이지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그래서 아시리아를 멸하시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훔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장까지는요, 지금 이 단어를 이야기하고 나서 하나님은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으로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다라고 지금 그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를 소개해 나갑니다.
여러분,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자신의 길을 만들어 나가는데 단순히 뭐 손으로 이렇게 헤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 옛날에 심반이들 보니까 이렇게 지팡이로 막 이렇게 가던데요. 그 정도로 길을 만들면서 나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요, 회오리와 광풍으로 그 길을 만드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저만 멋집니다. 예, 그분 앞에 구름은 발밑에 티끌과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름 보면 어떻습니까? 구름 참 거대하지 않습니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에게 이 구름은요, 그냥 발밑에 티끌 정도와 같다는 것입니다. 바다를 꾸짖으실 수 있는 분, 바닷물을 전부 말려버릴 수 있는 분, 모든 강물까지 다 말려버릴 수 있는 분이고요. 비옥했던 바산과 갈멜도 메마르게 할 수 있는 분이시고, 가장 화려했던 레바논의 꽃들까지도 시들게 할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분이 움직이만, 움직이기만 하면 산들이 요동칩니다. 움직이기만 하면 산들이 두려워 떠는 것입니다. 언덕들이 녹아내리고 땅이 상하로 오르락내리락 요동을 친다. 그런 능력 있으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분노 앞에 어떤 존재가 당당히 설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당당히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분노 앞에서 그 누구도 일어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를 쏟으시면 이 바위들은 그 앞에서 산산조각이 나는 것입니다. 나훔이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지금 쭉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그 절들을 할애해서 나훔이 그렇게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나훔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하나님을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는데 한 프로에 그, 어, 나오는 그, 그, 그 표현을 따와 봤는데요. 하나님 분노의 달인으로 한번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일 장 이 절에 보면 지금 진노하신다라고 표현할 때 바알 헤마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바알 뭔지 아시죠? 예, 바알 우리가 잘 알, 알고 있듯이 이 신이죠. 가나안의 신을 뜻하는데 어, 또는 남편을 말할 때 이 바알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요, 한 가지 더 의미가 있는데 이 바알이라는 것이 무언가 능숙한 사람, 어, 또 다른 표현 뭐 명수, 어, 무언가 가, 가장 잘하는 그런 사람 이야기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어, 그래서 즉 바알 헤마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보면요, 어, 분노의 달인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노의 달인이십니다. 사람이라는 표현 아니고요. 예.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백성에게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을 힘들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에게 분노의 달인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괴롭힘 당하는 이 남유다, 남유다 백성들을 가만히 그냥 지켜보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 분노의 달인이신 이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백성을 힘들게 하는 이 아시리아를 멸망하실 것입니다. 벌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벌하실지에 대해서 어, 그 나훔 뒤편의 삼 장에 보면 그 분노의 실제 모습, 어떻게 분노하실 것인가라는 것을 노아몬이라는 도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집트의 도시 노아몬은요, 아시리아의 이 니느웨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아주 비슷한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형태도 비슷하고요. 물이 많은 것도 <clears throat> 물이 많기로 유명한 것도 비슷합니다. 어, 노아몬이라는 도시가 얼마나 유명했냐면요, 이 노아몬인 도, 노아몬이라는 이 도시는 사, 이렇게 물이 둘러싸고 있어서 적군들이 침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이웃 나라들과 이 나라가 연합해서요, 그 성을 침략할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난공불락의 성이 바로 노아몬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요, 이 노아몬이요, 먼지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그것이 역사적으로도 분명히 일어났고 남유다 백성들도 그 소식을, 그 일들을 분명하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하셨다고 다시금 그 일들을 꺼내어서 나훔이 지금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아시리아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나훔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훔을 읽었을 때 이 나훔의 기록이 어떤 하나님의 무서운 모습, 하나님의 분노를 쏟아내는 무서운 기록처럼 우리에게 보여질 수 있는데요. 알고 보면 이 기록이 그 당시 남유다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였는가? 하나님의 위로가 담긴 메시지였다는 거예요. 어, 이것은 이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을 생각하면 더 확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나훔이라는 것은요, 어, 심호흡을 깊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어, 어떤 의미입니까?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위로, 그 위로를 뜻할 때 나훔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나훔. 예. 제가 하자고 하면 안 하실 거예요. 아, 네. 하나님께서요, 지금 백여 년 동안 고난당하고 정말 어려움 가운데, 참 슬픔 가운데 있는 이 남유다 사람들에게 그 깊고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훔서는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데요, 니느웨 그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외쳐졌던 말이 아닙니다. 너네 회개해야 한다. 너네 돌아와야 돼. 너네 심판받을 거야. 이렇게 니느웨 사람들을 향해 외쳐졌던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너 힘들지. 너 힘든 거 내가 안다. 너를 힘들게 하는 그 아시리아 내가 멸망시킬 거야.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나훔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지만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나훔서 일 장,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지금 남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나훔이 계속해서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침들 중에서 중요한 구절 한 구절 같이 읽어보게 보면 좋겠는데요. 일 장 칠 절입니다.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참 우리 이 한 구절만으로도 너무 큰 위로가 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칠 절의 고백과 같이요, 여호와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은 환난 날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피하는 자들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를 아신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안다는 것은 단순히 나 너 알지 그 정도의 표현이 아니고요. 이것은 기억한다는 겁니다. 기억하고 잊지 않고 계시다는 표현입니다. 너희들 힘들지, 너희들 어렵지, 그래 나한테 피하러 오는구나. 그래 내가 너희 알고 있어. 내가 너희 기억하고 있고 너희의 모든 상황 내가 다 알고 있어. 그래 나, 나, 나에게 피해 라고 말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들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분노의 달인이 되시지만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진정한 위로자, 진정한 나훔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훔의 위로의 말씀이 이 시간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어, 어떤 시집에서 읽었던 한 구절이 생각나서 적어봤는데요. 정확한 문장은 아닌데 이런 뉘앙스였습니다. 어, 개나리는 봄에 피고 해바라기는 여름에 피고 국화는 가을에 피고 매화는 겨울에 피는 것입니다.
네, 무슨 <laughs> 말인가 아시죠? 네, 뭐 당연한 얘기를 그렇게 써놨어. 어, 말씀하시겠죠? 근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구절이 왜 이렇게 떠올렸냐면요. 그렇습니다. 개나리는 봄에 피는 거고요. 해바라기는 여름에 피고 국화는 가을에 피고요. 매화는 겨울에 피는 겁니다. 왜냐고 묻는다면 그 누구도 정확히 왜라고 이야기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냥 그런 것이죠. 그때가 그 꽃이 필 때인 겁니다. 그때는 그 꽃이 피는 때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계절에 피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계절이 언제인지 사실 그때는 우리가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절이 오기 전에 거친 비바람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절이 오기 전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쓸려 나가는 것과 같은 거대한 태풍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때가 오기 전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지내는 것처럼 참 혹독한 겨울을 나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의 계절이 되면 핀다는 것입니다. 왜 고통을 당하는지, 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계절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가운데 왜 아픔과 슬픔을 당해야 하는 건지 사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이 왜인지는 잘 모르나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훔서 일 장 칠 절이 고백하는 것과 같이요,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안다고 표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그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어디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정확한 때가 언제인지 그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계절이 되어야지만 피어날 수 있습니다.
그 계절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그런데요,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나훔서가 일, 이, 삼 장에 걸쳐서 외치는 질문이 그것입니다. 그 질문은 바로 여러분들의 나훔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위로자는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은 누굴 통해서요? 무엇을 통해서 위로받고 계십니까? 정말 <clears throat> 이렇게 한파, 이렇게 혹독한 겨울을 나시는데, 이 비바람이 이렇게 거세게 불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무엇을 통해, 누구를 통해 위로받고 계신가요? 단호하게 말씀드리지만 그 무엇도 여러분들을 위로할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여러분들의 진짜 진정한 나훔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진정한 위로자는 단 한 분이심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나훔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요, 나의 삶 속에서 진정한 나의 나훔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그 혹독한 겨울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 가운데 우리가 놓여질 때에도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우리가 승리의 걸음을 걸어갈 수 이유, 있는 이유는 진정한 나훔 되신 하나님 만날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들을 찾지 마십시오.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마세요. 다른 곳에 찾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곁에 계시고 늘 여러분들을 향해서 아까 말씀드린 그 열심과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그 카나의 하나님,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과 상관없이 늘 언제나 선하신 그 하나님, 그 피난처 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나훔이 되심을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이 너무 힘들고 때로는 너무 어려워서 세상 속에서 내 삶이 참 초라하고 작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만 나에게 보여지는 그 상황이 참 억울하고 때로는 또 힘들어서 그 세상 속에 무너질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요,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 오늘의 말씀을 붙잡으며 기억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끄시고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를 지탱해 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 줄 것입니다.
그 진정한 나훔 되시는 하나님 붙잡고 넘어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언제나 승리의 삶을 걸어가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어, 오늘 주만 의지해라는 곡을 어, 가지고 왔습니다. 가사를 묵상하면서 같이 찬양하면 좋겠습니다.